의원 유성재입니다. 아, 지금 저는 어, 성환농협 그래서 운영하는 알피씨 에, 그 장에 와 있습니다. 아, 사업장에 와, 알피씨 사업장에 와 있는데 오늘은 어, 지금 이제 수매를 지금 어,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이렇게 수매 과정을 어, 어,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 위에 있는 저 간판은 어, 천안 흥타령쌀, 어, 천안시 농협 쌀조합 공동사업법인에서 어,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어, 그, 그 현장이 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도 농협쌀 대표 브랜드 평가에서 천안 흥타령쌀이 이렇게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천안 흥타령쌀을 많이 좀 어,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농민들이 예, 피땀 흘려 이렇게 생산한 쌀을 어, 많이 이렇게 소비해 주시고 특히 어, 천안 흥타령 쌀을 많이 예, 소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팔도 농협쌀 대표 브랜드 평가에서 천안 흥타령 쌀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현장에는 아, 지금 수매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현장은 성환 알피씨 그 사업장이 되겠습니다. 성환농협 알피씨 사업장입니다. 여기는 그 송태철 어, 성환 그 조합장님이 어, 지금 여기 에, 어, 조합장님으로 지금 운영하고 계십니다. 음. 어, 지금까지 어, 오늘 그 수매를 하고 있는 성환 농협 알피씨 에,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충남도의회 의원 유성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